베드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고 수제자였어요. 한때 잠깐 동안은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약속의 말씀을 받았지만 사라가 나이가 늙어가지고 잉태하지 않자 하갈이라는 첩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스마엘을 낳게 되고, 모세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콜링을 받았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보낸 걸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욥은 온갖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보여주긴 했어요. 그러나 욥은 고난이 계속되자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돼서 믿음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고 체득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아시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주님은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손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러분, 마른 뼈와 같은 저 뼈들에게도 하나님이 대언하면 살리겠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대언하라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대언하고 선포할 때 영적인 세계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면 돌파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대언하는 것, 우리의 선포는 영적인 세계를 지각 변동시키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가 바뀌어야 자연계가 바뀌는 것입니다.